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뭐 방수 바지입니다. 예, 방수가 되는 바지고 투습이 되는 바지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뭐 레인 슈트라고 하는데 소재가 뭐 어떤 거냐에 따라서 레인 슈트도 이제 뭐 틀리죠. 예, 고어텍스로 된 레인 슈트도 있고요. 레인 슈트 하면은 무조건 그냥 우비다 이렇게 뭐 생각할 수 있는데 소재가 어떤 거에 따라서 우비를 능가하는 소재를 쓰면은 뭐 레인 슈트라 하더라도 개념이 다 틀려요. 예, 뭐 아실 겁니다. 레인 슈트라면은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 뭐 방수만 막 잘 되고 막 땀 막 차는 땀복 같은, 예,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말 그대로 레인 슈트가 비옷은 비옷, 예, 비옷인데 워낙에 우리가 낚시 쪽으로는 생각 안 하고 판초 우의 같은 거, 비 오는 날 판초 우의라든지 그런 이제 뭐 일회용성 우의, 예, 뭐 그런 것만 착용하다 보니까 레인 슈트 하면은 그런 생각하는데 뭐 소재가 방수 투습이 되는 소재를 쓸 수도 있고요. 예, 뭐 방수만 되는 소재를 쓸 수도 있는데 소재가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또 바지 가격이 또 천차만별이죠. 자, 뭐 얘는 지금 뭐 2레이어 소재 사용했고요. 소재를 또 어떤 걸 사용하느냐, 예, 그리고 또 안에 이제 요런 바지 밑단에 이제 조절 가능한, 이제 우리 뭐 낚시복처럼 이제 뭐 조절 가능한 이런 거 똑딱이나 지퍼 같은 게 이렇게 완비가 되어 있느냐, 예, 이렇게 조절이 다 되어 있느냐, 또 바지 상의가 그냥 고무줄로만 되어 있느냐, 아니면 바지 상의도 지퍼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느냐, 요런 거. 예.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뭐 들어오셔가지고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장마철 뭐 캠핑 낚시 우천상에서 착용하는 레인 팬츠, 예, 2레이어 방수 원단 사용 seam sealing 테이프, 요거 그냥 한번 쫙 그냥 읽어보시고 나한테 필요한 바지다 하시면 구매하시고 아니면 구매하시면 뭐 바로 그냥 컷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뭐 할인하고 할인하고 땡처리하고 하고 5만원대, 불과 뭐 한 일주일 전만 해도 5만원대 구매하신 분들 상당히 많은데 지금 3만원대까지 이제 떨어져 있습니다. 무료 배송으로. 자, 뭐 네파니까 이렇게 뭐 지금 구매 가능한 것 같고요. 뭐 낚시 브랜드라 한번 그러면은 뭐 출시 가격 뭐 얼마든 간에 뭐 낚시 브랜드다 그러면 제가 볼 때 뭐, 예, 낚시 브랜드에서는 뭐 방수 2레이어 원단 방수 바지 뭐 이 3만원대 무료 배송 뭐 이런 거 물론 아예 검색 자체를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뭐 80, 90으로 되어 있는데 80, 90, 80, 90, 블랙 80, 90, 80, 90 돼 있죠. 이거를 밑에 오셔가지고 한번 보셔야 돼요. 80, 90, 80, 90. 자, 80, 90. 사이즈 스펙이 80, 90. 기장하고 허리둘레 80은 81, 90은 91. 요거 확인을 하시고요. 예, 나한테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넉넉하게, 예, 외피로 넉넉하게 착용할 수도 여유 있는 핏, 예, 오버핏으로 나와 있다고 했는데 이게 핏, 이 바지, 예, 허벅지 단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우리가 언뜻 보기라도 이제, 예, 핏이 넉넉하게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요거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파, 예, IA, 예, 네파 앞에 IA입니다. IA, 영문자 IA에다 1663 치시면 되고요. 네파 IA 1663, 네, 네파 IA 1663입니다. 예. 9만원대 이런 거 볼 필요 없고요. 예. 출시 가격은 10만원이 넘어가는 바지입니다. 예, 지금 5만원대 주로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지금 38,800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38,000원부터 무료 배송이고요. 뭐 상품평 한번 보신다. 제 의견만 무조건 주관적인 한 사람의 의견만 듣지 마시고요. 여기 작년에 구매하신 분, 올해 구매하신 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상품평 쭉 한번 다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다른 방수 바지들도 많이 있는데 지금 특히나 할인 많이 하면서, 예, 소재가 좋아요. 소재가. 예, 일단은 자, 뭐 비교해 가시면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네파, 예, 여기 지금 제가 딴 게 네파 IA1663 뒷번호만 가장 검색하기 간략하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네파 IA1663이라고만 치시면 됩니다. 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일요일 저녁입니다. 예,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